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당신이 제공해 주신 로켓랩 관련 자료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8월 24일로 예정된 그 70번째 Electron 발사 있잖아요. Live, Laugh, Launch 임무. 이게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아, 네. 그 기밀 상업 임무 말씀이시죠?
맞아요. 위성 5개를 특정 궤도에 올린다는데 이게 단순한 발사 소식 이상으로 로켓랩의 현재 상황이나 뭐랄까 미래 전략까지 엿볼 수 있는 기회 같아서요. 좀 깊이 파고 들어보죠.
좋습니다.
우선 이번 발사, 고도가 655km 원형 궤도라고 하고요. 위성 5개를 배치하는 건데 특정 고객을 위한 두 번째 전용 발사래요.
네.
첫 번째가 EchoStar 위성이었으니까 이번에도 혹시 같은 고객일 가능성이 높을까요?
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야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재미있는 부분이 그 탑재체 무게입니다.
무게요?
네. 자료들을 보면 Electron 로켓이 그 궤도에 올릴 수 있는 최대 무게가 한 150에서 180kg 정도 되거든요.
네, 그렇죠. 소형 발사체니까.
그런데 EchoStar의 주력 소형 위성으로 알려진 Lyra, 이게 하나에 74kg이나 돼요.
74kg이요? 꽤 무겁네요. 그럼 5개면 오, 370kg? 이건 뭐 택도 없는데요?
그렇죠. 단순 계산으로는 전혀 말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5기를 싣는다는 걸까요? 뭔가 다른 게 있나요?
그래서 이제 자료 분석가들이 제시하는 가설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어떤 가설이죠?
Lyra 위성 딱 1기.
네, 하나만 싣고.
그리고 나머지 4기는 EchoStar가 2019년에 인수한 회사가 있어요. 헬리오스 와이어라고.
아, 헬리오스 와이어. 네, 기억납니다.
그 기반에 더 가벼운 위성 4기를 함께 싣는다는 거죠. 헬리오스 위성은 개당 한 20에서 25kg 수준으로 보거든요.
아하, 그러면 4기면 대략 80에서 100kg 정도고 Lyra 하나랑 합치면?
네, 총 154kg에서 174kg 정도가 되죠.
그러면 딱 Electron의 탑재 한 개 안에 들어오네요.
정확합니다. 게다가 이 두 종류 위성이 모두 S밴드, 그러니까 특정 주파수 대역을 쓰는 사물 인터넷, IoT 통신을 목표로 한다는 공통점도 있고요.
와, 이거 정말 퍼즐 맞추기 같은데요. 그러니까 경쟁사들한테는 구체적인 기술 계획 같은 걸 좀 숨기면서 딱 원하는 궤도에 원하는 조합으로 위성을 올리고 싶은 고객에게는 Electron 같은 이런 맞춤형 소형 발사체가 아주 매력적이겠어요.
그렇죠.
스페이스X 같은 큰 로켓은 여러 고객 위성을 같이 싣는 뭐랄까 합승 방식이 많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런 합승 발사에서는 아무래도 기밀 유지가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이런 맞춤형 발사 성공 사례가 계속 쌓이면 장기적으로는 EchoStar 같은 고객들이 더 큰 규모의 위성망을 구축할 때 로켓랩의 다음 로켓 있잖아요. 뉴트론.
아, 중형 발사체 뉴트론 개발 중이죠.
네, 그 뉴트론을 선택할 가능성도 자연스럽게 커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소형 발사 시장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으면서 이걸 발판 삼아서 미래에 더 큰 계약까지 연결하려는 그런 전략으로 읽힙니다.
그렇군요. 로켓랩이라는 회사 자체가 단순히 로켓만 쏘는 곳이 아니라는 점도 이 자료들에서 계속 강조되네요.
네, 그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2006년에 피터 벡이 설립한 나스닥 상장사인데 발사 서비스 말고도 위성 부품 판매 같은 그 우주 시스템 사업 매출 비중도 꽤 크다고 하죠. 맞습니다. 로켓랩은 발사체 회사인 동시에 또 우주 부품 공급사, 나아가서는 이제 위성 설계, 제작, 운용까지 하는 종합 우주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거죠.
아, 종합우주기요.
최근에 미 우주군하고 맺은 빅터스 헤이즈 임무 계약이 딱 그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빅터스 헤이즈요. 그게 어떤 계약이었죠?
이게 단순히 로켓 발사 계약이 아니었어요. 뭐랄까, 긴급 상황이 터졌을 때 얼마나 빨리 위성을 만들어서 쏘고 또 그걸 운용까지 할 수 있느냐, 이걸 테스트하는 거였거든요.
와, 엄청 많대요. 발사체, 위성 제작, 지상 시스템 운용까지 전부 다요?
네, 그걸 통합적으로 아주 신속하게 처리하는 능력을 증명한 거죠. 로켓랩이 이걸 해냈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위성 제작부터 발사 운용까지 그야말로 end-to-end 솔루션을 제공한다 이 말이군요.
그렇죠. 최근에 국가안보 위성 센서 기업인 지오옵틱스를 인수했다거나 또 MSCI 글로벌 지수에 편입됐다는 소식들도 다 이런 성장세랑 연결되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MSCI 지수 편입은 뭐랄까 일종의 글로벌 우량주 클럽에 가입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있어요.
아, 기관 투자자들한테 중요한 지표죠.
네. 전 세계의 큰 투자 펀드들이 이 지수를 기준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좀 더 쉽게 유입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JP모건 같은 큰 투자은행들이 지분을 늘렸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회사의 성장 잠재력을 시장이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소식들이 있는 와중에 피터 벡 CEO가 9월부터 연말 사이에 최대 500만 주 주식을 매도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자료를 보니까 투자자들이 이걸 좀 우려하는 것 같은데요.
아, 네. 그 소식 나왔었죠.
특히 지금 한창 개발 중인 뉴트론 로켓, 이게 중요한 시기인데 CEO가 주식을 판다고 하니까요.
네, 이 부분은 맥락을 좀 정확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료에도 잘 나와 있듯이 이게 뭐 CEO가 갑자기 아, 팔아야겠다 이렇게 결정한 게 아니에요.
그런가요?
네, 지난 6월에 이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된 10b5-1 계획이라는 거에 따라서 진행되는 겁니다.
10b5-1 계획이요? 그게 뭐죠?
이건 이제 내부자 거래를 방지하기 위한 합법적인 장치인데요. CEO 같은 내부자가 미리 특정 가격이나 날짜 같은 조건을 설정해 놓으면 그 조건이 충족됐을 때 시스템이 자동으로 주식을 매도하는 거예요.
아, 미리 짜둔 계획에 따라 자동으로 실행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장 상황 보고 임의로 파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매도 물량 자체는 전체 유통 주식의 1%가 채 안 돼서 실질적인 지분 희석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시기적으로 좀 뉴트론 개발 자금이 필요한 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네, 심리적으로는 충분히 부담을 줄 수 있는 뉴스죠. 하지만 이게 뭐 갑작스러운 악재라기보다는 창업자의 계획된 유동성 확보 과정의 하나로 이해하는 게 더 타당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계획된 매도라는 점이 중요하군요. 그리고 외부 환경 요인도 잠깐 언급되어 있던데요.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추진됐던 상업 우주기업 규제 완화 움직임 같은 것들이요.
네, 뭐 발사 허가 절차를 간소화한다거나 환경 심사를 좀 완화한다거나 하는 내용들이 있었죠.
이런 것들이 로켓랩 같은 기업에게는 사업하기 좀 더 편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도 있겠네요.
네, 잠재적으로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동시에 환경 문제라든지 안전 관련 우려 같은 그런 사회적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도 있다는 점을 자료는 같이 지적하고 있고요. 뭐 특정 입장을 지지한다기보다는 이런 외부 요인도 기업 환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종합을 해보면 로켓랩은 이번 70번째 Electron 발사를 통해서 그 기밀 유지가 중요한 맞춤형 임무 수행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렇죠.
동시에 더 큰 로켓, 뉴트론 개발에도 힘쓰고 있고 또 빅터스 헤이즈 같은 계약을 통해서 국방 분야를 포함한 통합 솔루션 제공 능력도 강화하고 있고요.
기관 투자 유치도 하고 있고.
네, 다각도로 성장을 추진하는 모습이죠. 그러면서도 CEO 주식 매도 같은 내부 관리 이슈도 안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발사는 단순히 횟수를 하나 더 하는 걸 넘어서 로켓랩이 소형 위성 시장에서 어떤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뭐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 같은 건 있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인 성장 기반은 꾸준히 다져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당신이 주신 정보들을 통해서 볼 때 로켓랩은 정말 기술 개발, 사업 확장, 그리고 시장과의 소통이라는 여러 과제를 동시에 아주 영리하게 헤쳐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질문일까요?
로켓랩이 빅터스 헤이즈 임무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위성 제작부터 발사, 운용까지 이 모든 과정을 아주 신속하게 처리하는 end-to-end 역량 있잖아요. 이걸 계속 강화한다면 이게 과연 미래의 상업적 우주 활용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 차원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 하는 점입니다.
아, 국가안보요?
네. 우주 공간을 이용하는 방식이나 어떤 위협에 대응하는 시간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민간 기업이 이 정도 수준의 통합적이고 신속한 우주 임무 수행 능력을 제공한다는 것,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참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